어?
아우씨, 지겠는데?
와.
아, 키 너무 크다. 오! 자, 시작부터 시작했어요, 시작했어요.
여기 너 봐봐, 봐봐. 얘네.
어!
육반에 강철들이 많아가지고.
어! 어!
이긴 게 강철. 이길 마음이 없어.
이게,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없어. 와! 어, 인간 한 번 더, 인간 한 번 더. 와! 와! 아, 어! 오케이. 양악인데? 어제보다 심한데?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와!
날잡하다.
와, 어! 어, 박현경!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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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. 와. 아. 나 눈 뜨고 못 보겠는데? 어, 어.
이기려면 누가 하면 발목 부러야 할 것 같아.
아니, 발목 여섯 명 다 불어야 돼. 애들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기권패밖에 없어. 와. 박세현!
You suck! 농구를 잘하는가? 운동이 되는가?
눈물이 나는가? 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전반 종료.